4화 마지막 상황을 통해 다시 한번 서로에 대한 마음을 확인한 은호와 현오를 볼 수 있었고, 이후 이어진 예고에서 줄곧 함께하는 두 사람의 모습이 등장해 더욱 기대를 모으고 있는 상황이죠. 때문에 이어질 내용 중 가장 인상 깊은 부분이라면 은호의 집에서 함께하는 현오와의 시간들이지 않을까 싶은데요. 사실 두 사람이 8년이나 연애를 하고 헤어진 상황에 있기 때문에 과거 회상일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, 잠들 때까지만 있는다고 하는 현오를 보니 진짜 은호의 집안으로 들어온 건 맞는 것 같아 보이고, 이후 아침과 저녁이 반복되며 계속해서 현오가 등장하는데 청소하는 모습과 함께 조금씩 정리되어가는 은호의 방이 등장하는 것을 보니 며칠간 계속해서 은호의 집을 찾아 그녀를 돌봐주는 현오의 상황이 이어지는 것 같아 보입니다. 그리고 사실 이제 마음까지 확인했으니 며칠 계속 함께 있는다 해도 별 이상할 게 없는 사이긴 하죠. 어쨌든 그런 상황에서 은호가 가장 걱정할 만한 부분이라면 중간에 잠에서 깨어나 해리가 되어 현오를 마주하지 않을까, 지금 자신이 겪고 있는 가장 혼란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 것 아닐까 하는 부분이 아닐까 싶죠. 총 12부작으로 다소 짧은 분량을 가진 드라마라 딱 중반이 되는 다음 5, 6화를 통해 은호의 비밀에 대해 알게 되는 현오의 모습을 그릴 것 같아 은호가 걱정하는 상황이 등장할 수도, 혹은 마지막까지 비밀을 지켜낸 은호가 될 수도 있어 보이는데요. 만약 해당 상황을 통해 해리와 마주하게 되는 현오가 된다면 지금 당장 은호에 대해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이 현오기도 하기 때문에 왜 그런 증상이 생긴 건지, 그리고 왜 하필 동생 해리였던 건지 곧바로 이해를 하게 될 것 같아 보이죠. 때문에 은호를 제외하고 사실을 알게 되는 첫 번째 인물이 되며 앞으로 해리성 장애 때문에 벌어질 수 있는 많은 상황들에서 은호를 돕는 현오가 되지 않을까 싶고, 그 과정에서 주연과 해리가 어떤 서사를 가졌는지 알게 될 것 같아 보이는데, 사실 그 상황 때문에 더욱 혼란스러움을 느끼게 될 현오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. 해리와도 관계를 쌓아가게 될 텐데 해리가 자신의 존재를 얼마나 지켜내고 싶어 하는지 옆에서 다 지켜보게 될 거기 때문에 은호 앞에서 꺼내지 못하는 괜한 비밀이 생겨나기도 하고, 그런 비밀들을 주연과는 공유하지 못하는 상황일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깊은 고민들이 되어 복잡한 나날들을 계속 보내게 될 현오가 될 것 같아 보입니다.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해리와 마주하지 못한 현오의 상황이 이어진다고 해도 복잡한 상황이 이어지죠. 예고를 통해 출근하지 않는 해리가 걱정돼서 결국 집 앞을 찾아갔다가 현오와 함께 있는 은호의 모습을 목격하게 된 주연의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. 이미 은호의 거울 사건이 벌어지기 전 현오와 마주했던 적이 있는 주연이라 주연이 어떤 생각을 가지게 될지 사실 뻔히 보이기도 하죠. 두 사람의 상황을 의심하기보다는 확신으로 시작할 주연이 될 것 같은데요. 현오와 주연 두 사람 모두 은호의 비밀에 대해 모르는 상황일 거기 때문에 굉장히 골치 아픈 나날들을 보내게 될 은호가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되지만, 시청자 입장으로서는 사실 너무 미안하게도 굉장히 기대가 되기도 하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 빠르게 한 주가 흘러가길 바라봅니다. 다음 이어질 5화, 여러분들은 어떤 상황이 기대되시나요? 서로의 마음을 확인한 은호와 현오, 그런 두 사람이 함께 있는 모습을 목격한 주연, 과연 이들에게는 또 어떤 일들이 펼쳐지게 될까요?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